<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신명기 31장 1절로 13절입니다. 바로 전장인 29장과 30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과 동시에 하나님의 주도권적인 회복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결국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 되십니다. 그래서 전장 30장에서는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와야 함을 계속해서 강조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31장에서는 모세의 나이가 드러납니다. 그는 매우 건강한 120세입니다. 31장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의 사명이, 임무가 다했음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들의 새로운 리더가 여호수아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드러는 내지만 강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모세가 강조하는 것은 그들이 받은 말씀, 토라를, 모세 오경을 특정한 날에 온 이스라엘이 함께 낭독함으로 말씀으로 무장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리더들은 바뀌고 세대는 바뀌어도 말씀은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모세와 같이 나는, 우리 공동체는 이 땅의 사명을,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으로 무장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있는지 두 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세의 은퇴 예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말씀으로 무장할 것을 명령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모세의 은퇴 예고입니다. 1절부터 8절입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2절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3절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니라. 4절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할 것이라. 5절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6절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7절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8절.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라고 기록합니다. 1절의 표현을 살펴보면 두 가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모세는 이스라엘의 리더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가가고 있다라고 표현하며 모세의 공간과 이스라엘의 공간이 다름을 드러냅니다. 1절에 보시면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한다라고 기록합니다. 모세의 가장 큰 임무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절에 모세는 본인의 나이를 밝힙니다. 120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는 출입하지 못하겠다라고 말합니다. 들어가고 나가는 이 표현, 출입이라는 표현은 군대를 이끄는 표현입니다. 모세는 나이가 들어 몸이 늙어 이스라엘을 이끌지 못한다라고 120세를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한계를 정하셨기 때문에 본인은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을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모세와 같이 인생의 마지막임을 깨닫는 것이 단지 몸이 노쇠하여 깨닫는 자가 아니라 나의 사명이, 임무가 다했으므로 나의 돌아감의 때가 다가왔음을 인지할 수 있는 복된 삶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3절부터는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의 땅에 들어가 싸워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이제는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가 그들을 이끌 것을 간접적으로 드러냅니다. 왜냐하면 결국 사람은, 리더들은 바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영원할 것입니다. 본문을 자세하게 절별로 살펴보면 3절에서는 약속한 대로 하나님께서 먼저 약속의 땅에 들어가 싸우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4절과 5절에서는 너희들이 요단 동편에서 경험한 전쟁의 승리처럼 서편 약속의 땅에서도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재차 확인해 주시고 6절에서는 핵심 부분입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들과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절과 8절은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세웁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명령대로 이 백성을 이끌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고 그 땅을 차지하라 명령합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모세의 은퇴 예고입니다. 모세는 말씀대로 그들을 이끄실 여호와 하나님을 강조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말씀으로 무장할 것을 명령합니다. 9절부터 13절입니다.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10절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11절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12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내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13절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먼저 9절에 모세가 율법을 써서 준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모세 오경, 토라를 말합니다. 모세는 이것을 두 그룹에게 전달합니다. 첫 번째는 언약궤와 성전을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들에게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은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에게 전달합니다. 그리고 매 7년마다 돌아오는 7년째 안식년인 면제년 때에 이 율법을 모든 백성들에게 낭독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 낭독에 참여하는 자들은 이스라엘 남녀노소 모든 백성들뿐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의 하나님으로 믿기로 결단한 외국인들까지 그 낭독식에 참여하도록 명령합니다. 그리고 13절에서는 약속의 땅에서 태어날 다음 세대들에게도 그 말씀을 가르쳐 여호와 하나님 경외하기를 가르치라 명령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말씀으로 무장해야 할 것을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 모세는 본인의 나이를 밝힙니다. 120세입니다. 이 나이는 그가 노쇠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명이 다했다라는 상징적 의미의 숫자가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언제 이 땅에서 숨을 다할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사명이 무엇인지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또는 공동체적으로 주신 명확한 임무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면 또는 그것을 발견하는 과정이 없다라면 목적 없이 세상의 세계관대로 단지 물질적으로 넉넉하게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사는 것만이 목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발견하지 못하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그리고 풍족하게 사는 것보다 단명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살아가는 것이 더 복된 삶이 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국 우리 모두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 안에 하나님은 임무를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발견해야 할 그 나의 임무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찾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시편 16편 11절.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좋은 하루를 주신 생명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참 복된 날임을 선포합니다. 환경과 여건에 상관없이 주께서 주신 모든 날은 복된 날임을 선포합니다. 첫 시간, 첫 음성을 주님께 드리게 하소서. 사소한 짜증에 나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와 찬양을 시작하는 날 되게 하소서. 오늘도 나의 가는 모든 길에 생명의 길을 보이소서. 주님이 그 길을 보이실 때에 순종하며 따르게 하소서. 비록 내 눈에는 좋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에는 선함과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나의 세상적인 이 세계관의 눈과 판단을 내려놓고 영적인 눈으로 그 길을 분별하게 하시고 따르는 용기를 갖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